한국사 아니 사설섭과 공섭을 다
안녕하세요, 호랑입니다. 오늘은 꿀팁이 아닙니다. 자, 오늘은 왜 이렇게 방송을 했냐면요, 저희가 부족원이 너무 없어서 부족원을 모집하려고 이렇게 방송을 올렸습니다. 자, 저희가 부족원을 모집하는데 어떤 조건이 있냐면요, 조건은 간단해요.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일단은 파밍이 돼야 되고, 그 다음에 둘째, 그래도 어느 정도 코난에 대해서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셋째는 마이크가 돼야 됩니다. 마이크, 저희가 디코로 마이크를 할 건데 같이 협력해서 어디가 뭐가 부족하다, 뭘 해달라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할 건데요. 뭐 요청한다고 해서 뭐 많은 걸 시키지 않습니다. 저희도 같이 다 할 거니까 저희 부족원끼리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초보자시면 저희가 알려드릴 거예요. 어떻게 파밍하고 어떻게 공섭에서 키워나가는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까 뭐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뭐 지원해 주시면 고맙겠어요. 저희가 아래에 제가 그 디코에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로 들어오셔서 저희와 함께 대화하시고 뭘 맞춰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시간 제약은 없어요. 뭐 편안한 시간에 들어오시고 뭐 일, 자기 업무, 자기 일, 뭐 밖에 일, 뭐 회식이라든지 이런 거 다 하셔도 됩니다. 그 대신 이제 뭐 파밍이라든지 조금만 해주시면 뭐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호랑이였습니다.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